우리 요한복음 구 장 이 절로 삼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어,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예. 아, 여러분 요즘, 요즘도 어, 격리하고 있나요? 아무것도 안 하고? 네, 아니요로. 예. 요즘 아무것도 안 하고 격리하고 있다. 네. 아닙니다. 요즘 훈련 작업 그대로 다 합니다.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요. 라고 올려주셔 볼래요? 네, 이게, 이게 실시간, 이게 쌍방 커뮤니케이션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그래요. 어, 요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때에 우리 용사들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정상적인, 어, 야외 훈련이나 뭐 작, 작업, 작전 활동은 좀 어려운 모양이에요. 정신전력 기간. 그래요. 어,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없는 이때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공부하고 있다고 했는데 좋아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요즘 유튜브, 유튜브와 줌 같은 어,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해서 다양한 채널과 어떤 강연, 어, 마켓, 뭐 포럼 이런 데 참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유료, 유료로 어, 회원, 저 비용까지 들여가면서 어, 좋은 컨퍼런스 같은 데도 참여하고 일부러 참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 코로나가 우리의 움직임과 우리의 활동을 많이 제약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다양한 곳에 우리가 수, 순간이동이 가능하다 하는 장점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심지어 엊그저께 우리 그 목요일날, 목요일날에는 제가 이제 섬기는 직장 선교단체 순장 모임을, 리더 모임을 하는 날인데, 줌으로 하고 있어요. 줌으로. 근데 제가 노트북을 두 개를 켜놓고 하나는 우리 늘 하던 매주 하던 정기 모임에 들어가서 참석을 하고, 다른 노트북에서는 아, 제가 그 유료로 가입한 어떤 강연, 포럼에 참석을 했습니다. 동시에 두 군데에 참석하고 있는 거죠. 네, 분신술이 가능해졌습니다. <laughs> 물론 아, 두 개 참여는 가능하다고 하지만 우리 인지 능력이 분산될 수 없기 때문에 두 개 다 집중할 수는 없죠. 저는 제가 메인으로 참석하고 있는, 제가 모임의 리더를 맡고 있는 우리 비비비에 당연히 거기 집중해서 참석했고요. 이쪽은 어, 녹화를 해놓을 수 있는 거죠. 녹화. 녹화를 해놨다가 나중에 제가 시간 짬내서 그거를 돌려볼 수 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가 아니었다고 한다면 요일이 겹치고 시간이 겹치면 거들떠볼 수도 없었던 것이 이젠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은 매우 큰 장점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 활용을 두 배 이상 할 수 있게 되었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평상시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의 문제로 인해서 어, 우리가 가서 배우고 싶고 듣고 싶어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지식 습득의 양이 많아질 수 있다. 많은 지식을 우리는 습득할 수 있게 되었고요. 두 번째는 어, 이 급변하는 시대적 변화에 에, 이 소위 말하는 사 차 산업시대라고 하는 이 온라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그걸 활용으로 한 목회와 사역의 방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또 어떤 것들을 접목할 수 있는가, 이런 여러 가지 힌트들을 어, 얻을 수 있는 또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뭐 여러 가지 그와 관련된 뭐 코로나 시대 이후에 관한 전망이라든지 지금 현재 이런 어, 뭐 랜선 예배, 뭐, 뭐 비대면 뭐 예배, 뭐 이런 거에 대한 각 교회나 각 기관, 단체들은 어떻게 이것들을 운영하고 있는지 제가 가서 참여해 보면서 또 많은 인사이트를 얻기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유튜브 채널에서 장경동 티비교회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 장경동 목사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공중파 방송에도 나와서 굉장히 유머러스하게 설교하시는 어, 대전에 있는 교회 목사님이신데 어, 대형 교회예요. 엄청 큰 교회예요. 이 목사님이 어, 장경동 티비교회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오후 예배를 본인의 사무실에서 어, 그냥 편안하게 아무런 예배 도우미 세션 없이 혼자 혼자 무반주로 찬송가 막 부르시고 혼자 설교 막 이렇게 하시는 영상을 송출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축도도 하고요. 우리는 똑같은가요? 일 인 방송 예배인 거죠. 누가 듣는지도 모르는 유튜브니까. 아, 그래서 보통 목사님 사무실에서 이렇게 예배를 하는 것을 쭉 몇 개 이렇게 봤는데, 한 날은 이동, 이동하는 차 안에서 예배를 진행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흔들리는 차 안에서 막 찬송가 부르고 설교하고 축도하고, 그 차 안에서, 내부에서. 이렇게 봤더니 미리 오래전부터 약속되어 있는 예정되어 있던 지방 부흥회에 내려가시면서 어, 그 시간에 이 새로 시작한 이 장경동 티비 교회를 멈출 수가 없어서 어, 비록 어, 뭐 이렇게 집중도는 좀 다소 떨어질 수 있어도 녹화해서 방송을 내보내지 않고 일부러 라이브로 이렇게 하고 있다 하는 걸 보면서 어, 좀 색다르고 신선했다 느낄 수 있었어요. 그러한 예배, 되게 보면 어, 장경동 목사님이라는 네임밸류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보잘것없고 초라한 그런 모습의 예배지만 구독자가 무려 일만여 명, 어, 그리고 그 차량에서 이동하는 그, 그 예배를 시청한 사람들이 조회수가 무려 사천백 회. 어, 놀랍지 않습니까? 아, 그 목사님 그, 그때 하시는 말씀이 되게 많이 와닿았던 게 뭐냐면, 아, 이렇게 하시는 이유와 목적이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없을 때, 최선을 다할 수 없을 때 이렇게라도 차선을 통해서 최선으로 나아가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 공감이 됐습니다. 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를 많이 어, 가로막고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할 수 없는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선의 예배는 당연히 모여서 우리 한마음 군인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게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와 같은 차선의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최선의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우리 용사들하고 어, 우리 네이버 밴드로 어, 실시간 라이브 예배를 하자라고 했을 때, 하, 과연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아, 많이 안 들어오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맞는 거구나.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이게 최선이구나. 비록 일반적인 예배 모습은 아닌 차선의 예배를 할지라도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이게 최선의 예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이걸 보면서 어, 다시 한번 확증을 얻을 수 있었고 또 위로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비록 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네 명이 지금 참, 저 포함, 저 포함 네 명이 지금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아, 우리 계속해서 이, 이, 이 사이버 공간을 오히려 우리 백십삼 대대 그리고 사십이 대대 용사들로 꽉 채워질 그날이 오기를 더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비록 차선의 예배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여건과 상황에 맞는 이것이 지금 이 순간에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예배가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좋습니다. 아, 예배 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거나 또는, 어, 설교에 공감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 소리를 낼 수 없기 때문에 댓글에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뭐 이렇게 좀 적어주시면, 어, 조금이나마 좀 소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지지난주에 이렇게 온라인 실시간 예배 드릴 때는 한 명도 없었는데 그래도 오늘 네 명이라는 건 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네. 자, 오늘은 요한복음 강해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강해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했던 것이 벌써 어느덧 오늘로 서른두 번째 시간이 되었고요. 오늘 어, 설교의 전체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아, 본문이 너무 길고 우리가 함께 지금 마주해서 성경을 펼쳐놓고 읽으면서 예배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 중에 핵심 구절이라 생각되는 구 장 이 절과 삼 절을 오늘 말씀으로, 어, 정해서 아까, 아, 띄워놓고 읽었습니다. 아, 오늘, 어, 말씀의 제목을 우리 승호가 올려줬는데요. 우리 설교 제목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시작. 인생의 고난이 찾아올 때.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고난이 찾아올 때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인생에 있어서, 어, 각자 각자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아, 지금 군생활하는 지금이 고난의 시간이라고요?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내 인생에 있어서 지금 이게 뭐야? 내 젊은 청춘 여기 와서 이렇게 썩고 있는 것 자체가 고난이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어쨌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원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아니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내가 원치 않아도 여러 가지 고난을 마주대하게 됩니다. 특히나 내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어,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 보면 나의 인생에 있어서 그런 힘든 시기는 다시는 오지 않고, 않을 줄 알았는데 아무리 열심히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해도, 어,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과 저의 인생 미래에는 또 다른 형태의 여러 가지 고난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아침부터 왜 이런 기분 나쁜 소리야? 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진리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나는 이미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어서 이미 난 큰 고난을 통과했기 때문에 퍼, 나 인생에 있어서 더 이상 그런 고난은 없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떤 고난이 와도 난 넉넉히 이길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고난은 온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왜냐? 어, 어, 그러면 그 고난이 앞으로 나한테 오, 오, 온다는 것은 도대체 뭘 근거하는 것이고 왜 오는 거냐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예. 그럼 고난이 온다고 했을 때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오늘 성경 본문을 가지고 그 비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여러분들 군인이니까 가장 유명한, 가장 최고의 전술교범이라고 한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여러분들 군사교범 가지고 공부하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 간부연구실 같은 데 가면은 그 교범이 되게 많아요. 어, 적전술, 뭐 독도법, 뭐 소대방어, 중대방어, 중대공격, 분대공격, 뭐 이런 여러 가지 교범들이 수십 권이 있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수백 권인지 수십 권인지 뭐 훌륭한 책입니다. 근데 역사 동서고금 막론에서 최고의 교범은, 군사교범은 중국에서 과거 오래전에 손자라고 하는 사람이 쓴 손자병법. 예, 아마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손자병법에 보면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네, 지피지기면 백전불패가 아닙니다. 동방불패도 아니고 백전불패가 아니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즉 무슨 말이냐? 지피지기, 나를 알고 상대방을 알면, 적을 알면 백 번 싸워도 백 번 싸워도 어, 위태로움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예, 백전, 어, 백, 백전불태, 위태롭다 할 때 태자를 써요. 예, 적을 알, 상대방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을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 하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에서 우리 고난이 다가올 때 고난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를 알면 어, 우리는 인생에서 어떤 고난, 어떤 강력한 적, 고난이 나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전혀 위태롭지 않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자, 성경은 우리가 인생에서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해, 고난의 종류에 대해 세 가지 종류의 고난이 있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세 가지 고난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 부당하게 받는 고난이 나오고요. 두 번째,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즉 죄로 인해서 오는 고난이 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선을 행하다가 온, 받는 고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고난, 부당하게 받는 고난, 억울하게 오는 고난, 이유를 모르겠는 고난, 내 인생에. 두 번째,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아, 죄로 인해서 겪게 되는 고난이 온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 선을 행했는데도 고난이 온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하나씩 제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부당하게, 억울하게, 이유도 모르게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요한복음 구 장에 등장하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온 고난이 바로 그것인데요. 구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오늘날 말로 얘기하면 선천성 시각장애인인 것이죠. 맞나요? 네. 선천성 시각장애인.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눈을 못 보고 태어났어요. 도대체 왜 이런 고난이 이 사람에게 왔습니까? 이유가 뭐죠? 알 수 없잖아요. 네. 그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얼마나 인생이 비참하고 삶을 비관했을까요? 얼마나 낙심했을까요? 어, 감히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본인도 그렇지만 이 부모님의 심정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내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내 자식이 태어날 때부터 눈을 못 보고 태어났다. 이 부모의 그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게 아팠을까요? 죄책감 들지 않았을까요? 나 때문일 거야. 내가 전, 내가 무슨 죄를 져가지고. 어? 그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하는데 도대체 왜 누구는 우리같이 이렇게 사지육신 멀쩡하게 건강하게 태어나게 하시고 누구는 저렇게 불쌍하게 태어나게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 맞나요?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이런 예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을 하곤 합니다. 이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도 우리와 동일한 이런 궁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까 우리가 읽었던 구 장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 부모니까? 아, 똑같은 지금 의심, 질문을 갖고 있는 거죠. 음. 근데 이 질문 앞에는 이 선천성 시각장애인, 이 날 때부터 맹인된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 이렇게 태어난 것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죄 때문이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깔려 있, 있는 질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본인의 죄인지 부모의 죄인지 누구의 죄 때문일 것이야. 그리고 이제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삼 절입니다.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아니다. 그럼 뭐냐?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라고 하는 좀 다소 아리송한 어려운 듯한 지금 대답을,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해주시고 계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죄 때문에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목적, 이유가 있다는 것인데 그 목적이 뭐냐? 바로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는 거다라고 지금 대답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일이 뭐냐? 예. 그건 바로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그 전에 요한복음 육 장 강해할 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자, 뭐라고 쓰였냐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는 그들이 묻되, 그들이 묻되, 이 그들은 누구냐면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보고 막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막 따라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예수님께 지금 묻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지금 완전 그 꽂혔어요. 예수, 예수님한테 꽂혔어요. 필 받았어요. 지금 은혜 막 충만해가지고 지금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까? 어, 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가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일이야. 음. 라고 대답하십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유를 알지 못하고 겪게 되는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이유가 뭔지, 그, 그 고난이 그 사람에게 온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그를 통해, 그 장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야. 그 선천성 시각장애라고 하는 그 불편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하는 것이야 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예. 이제 저걸 알았어요. 이유를 알았으니까. 이제 어떤 고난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위태롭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이런 고난 잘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 고난은 십 점 오, 죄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 있죠. 이건 제가 굳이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 다 알 것입니다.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 징계, 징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징계의 고난이죠. 이 또한 하나님의 사랑의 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미워서 징계를, 고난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징계를 허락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럼 그 고난 앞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손가락질 것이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인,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에 대한 우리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우리가 인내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견디는 것입니다. 인내. 근데 지금 이 두 번째 징계로 인한 고난에서 우리가 대, 해야 될 올바른 태도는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징계에 대한 우리의 자세, 인내하는 것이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인내하는 것이다. 두 번째, 나의 죄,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징계로 받는 고난 앞에 우리는 하나님께 무릎 꿇고 철저하게 자복함으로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고난이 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 아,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의 대표적인 예가 누구이겠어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아, 인간으로부터 온갖 조롱과 모욕과 매와 채찍과 이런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 그런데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믿는, 믿는, 믿는다고 가정을 해요. 일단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충성스러운 제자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학교 생활을 할 때 때로는 원치 않아도 이런 고난을 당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걸 한마디로 대가 지불이라는 말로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치러야 할 대가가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고난을 가리켜 사도 베드로 사도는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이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베드로 전서에 이를 잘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이건 아까 두 번째 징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건 칭찬받을 일은 아니야. 참는 거는 참는 정도가 아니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 자, 세 번째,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야 라고 지금 베드로 사도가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예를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하고 복학해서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기간이 왔어요. 열심히 공부했어요. 근데 다른 학우들은 다 놀고 시험 보는데 컨닝을 해요. 다. 다.
그러면 여러분들 유혹이 오지 않겠어요? 아, 뭐 다 이러는데 나도 그래야 되겠다. 근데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어, 시험 감독관의 눈을 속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차마 그런 부정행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신껏 공부한 만큼 썼어요. 컨닝한 애들보다 못 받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다 컨닝했는데 나만 썼으면 내가 정, 점수가 잘 나올까요? 잘 안 나오겠죠. 네. 성적도 나쁘게 나왔어요. 친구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만 잘났냐? 너만 깨끗해? 어? 너만 잘난 척하는구나? 라고 친구들이 놀리고 따돌립니다. 아, 저 고리타분한 예수쟁이. 어? 이거 뭐 이게 무슨 죄야? 지만 잘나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 이건 뭐 착하, 착하게 살다가 받는 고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단지 부정행위를 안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왜 부정행위를 안 했냐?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기 위해서 선을 행하는 것, 그걸 말하는 거예요. 도덕적인 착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이 선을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 이걸 잘 참아내고 견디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고 여겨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사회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제자로 살아가다 보면 이런 고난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오늘 설교 말씀 잘 생각나고 기억해내서 이 고난을 잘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님을 잘 믿다 보면 만사형통하게 될 거다라고 절대 말할 수 없습니다. 혹시 만약에 그렇게 얘기하는 교회나 목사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그것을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건 거짓입니다. 가짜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에게 여러 가지 고난이 있을 거다라고 지금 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걸 들은 것이죠. 오늘 들은 말씀 여러분들 마음에 잘 새겨서 여러분들 인생에서 겪게 될 다양한 고난들과 마주 직면하게 됐을 때 오늘 들은 말씀대로 잘 대처하셔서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칭찬받는, 잘했다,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든 한마음교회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